부하고 뚜띠랑 롤하고.
누구랑 했어? 왜 김뚜띠랑 해?
김뚜띠 하자고 지랄지랄해서 한 번 해줬지.
나랑은 안 하더니.
김뚜띠 팬. 아, 좀 괴롭혀봐. 김뚜띠가 나 요즘 나 존나 괴롭혀.
안 돼, 나 더 이상 이제 뚜띠한테 흥미를 못 느끼고 있어. 이게 몸이 멀어지면 <laughs> 마음도 멀어진다고. 나 뚜띠가 나랑 안 놀아줘.
왜?
그래서 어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.
뚜띠가 널 피하는구나.
초대 좀 해봐.
야, 나 존나 괴롭힌다니까.
띠.
초대하자.
안 받을 것 같은데?
받겠지.
안 받는데?
받겠지.
안 받아.
<laughs> 아니, 좀만 기다려봐.
<laughs>
환타를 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. 김뚜띠 혼내줄 거야?
아, 그럼 부르면 혼내주지. 어, 왔다.
맞다.
부르셨습니까?
김뚜띠님, 뭐하고 계셨어요?
네. 저 롤 솔랭하고 있었는데요.
제가 그렇게 놀아달라고 할 때는 저랑은 안 놀아주시더니 오늘 강진님한테 그렇게 놀아달라고 하셨다면서요?
네, 맞아요, 맞아요.
그 제가 승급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승급전을 망칠라.
네, 맞아요, 맞아요.
뚜띠님, 저랑 합방한다고 그냥 말만 그렇게 말씀하시고 저한테 단 한 번도 합방하자는 말 아, 말씀 안 하셨죠?
네, 맞아요, 맞아요.
야.
저거 봐, 저거 봐.
야?
저 새끼 봐.
너 지금 나,
저거 봐.
아니야 아니 아니 누나 아니
저거 봐.
나한테 야라 그런 거야?
누나 아니 누나 아 <laughs>
개새끼야! 대답해봐.
아니 누나가 아니라 강지한테 한 거지.
아니 근데 왜 나, 나랑 안 놀아주는 거 지금 그 요점이 그거잖아! 너 어떻게 이래? 너 내가 마냥 좋아하니까 이제는 그냥 만만해?
<laughs>
어?
아, 존나 웃겨.
대답해봐!
대답해, 빨리 대답해.
대답해.
아니죠. 그럴 리가 있나요?
근, 근데 왜 그래? 합방 하자며. 슈마메도 같이 하자며. 근데 너 누구랑 했어?
슈, 슈마
템템버린이요, 레트님이요.
그치요?
그
네.
근데 왜 나를 안 불러요?
<laughs>
나보고 슈마메 하자고 했잖아!
<laughs> 저 누나 누가 저렇게 화나게 내가 화나게 한 거야?
심지어, 심지어 닌텐도 내가 사줬지? 닌텐도 스위치 내가 사줬지!
진짜?
그리고 슈마메 나보고
와.
맞아.
같이 하자 그래놓고서는 지금 얘 지금 템템버린이랑 코레트랑 한 거야. 나 진짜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오늘 강지 얘기 듣고선 정말 참을 수가 없었어.
아. 진짜 어떻게 그래, 사람이? 어떻게 그래?
사람이 어떻게 그러냐고. 대답해! 대답하라고.
죄송합니다.
죄송한다고 될 일이에요 이게? 김뚜띠. 아 잠깐만, 나 카톡도 씹힌 거야 설마?
맞네, 맞아.
기다려봐.
씹혔네, 씹혔어.
와 진짜 씹혔네?
씹혔어. 응.
에이 그럴 리가요.
어 진짜
진짜.
에이
씹혔네?
뚜띠, 와.
제가 카톡을 씹었다고요?
와, 와 어떻게
쓰레기다,
에이.
이러지 진짜?
쓰레기.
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
개쓰레기. 아, 진짜 개쓰레기네.
아 개쓰레기다.
아, 진짜.
어떻게 그래?
어떻게 사람이 그래? 사람이 아닌가?
와 진짜 너무하다.
어떻게 저래, 사람이? 진짜? 어떻게 카톡을 씹어?
아 잠깐만. 저 강지님.
진짜 어떻게 그래?
어떻게 씹어?
강지님.
카톡을 어떻게 씹어?
제 마이크가 안 들, 제 마이크가 안 들리나요?
대답하시라고.
어떻게 카톡을 씹어?
강지님, 제
<laughs>
너무하네.
마이크가 들리지 않으시는가요?
진짜?
아니 강지님.
어떻게? 야, 자꾸 말 돌리는데 쟤 뭐야?
그러니까 말 돌리냐 왜?
아니, 예은이 말이 제대로 들리지 않나 봐.
그니까 개무시를 하네. 개무시를 해. 뚜띠야 그냥 우리 뚜띠님 뚜띠님 <laughs> 뚜띠님 저한테 악녀님이라고 부르세요. 뚜띠님.
그래, 그래. 그게 더 편할 수도 있어.
그래 그래 그게 편하시면은.
강지!
<laughs>
도대체 무슨 말을 했길래 저렇게 화가 났어?
아니, 어떻게 사람이 그래?
<laughs>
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진짜 못돼 처먹었어.
진짜 뭐 또 처먹었다.
암튼.
너 어떻게 그래, 사람이.
어. 어떻게, 뭘 처먹었길래 그래? 뭘 처먹었길래?
<laughs> 아, 뭐 억울하면 말해보던가.
아니요, 제가 잘못한 게 맞아요. 죄송합니다.
아, 존댓말 하는 거 봐. 나랑 선 긋고 싶다 이거지. 진즉에 선 긋고 싶었는데 그니까 바로 그냥 내가 악녀님이랑 부르세요 하니까 바로 악녀님 이러는 거랑 똑같은 거지.
어. 기회 엿봤네, 여태까지. 와.
아, 쟤 보내야 돼 진짜. <laughs> 쟤 보내야 돼.
야, 예은아.
네.
방금 뚜띠가 너 따귀 때렸어.
어머 어머, 아, 어떻게 이렇게 때린다니!
누가 따귀를 이러, 누가 따귀를 이렇게 때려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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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또 때렸네, 또 때렸네. 저 새끼 이제 너 때리네? 어.
그래, 이제 손찌검도 하는구나. <laughs> 갈 때까지 갔구나?
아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! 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 살았나 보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? 왜 다른 여자가 좋아졌어?
그 어떻게 원하시죠?
그 누군데?
그러니까 아니
다른 여자 누군데? 강지야? 어?
야, 진짜 요즘 나 얼마나 귀찮게 하는지 아냐?
진짜?
아, 귀찮아 죽겠어.
어쩐지 진짜 어쩐지 어 어쩐지. 야, 김뚜띠, 아무리 그래도 내 친구를 건드는 건 아니지. 어?
그래, 그거 맞지, 맞지.
그것도 나랑 제일 친한 친구한테 그러는 건 아니지.
그것도 맞지, 맞지.
어떻게 그래?
그니까 어떻게 그래?
그래, 어, 어.
사람이?
누나, 예은이 누나,
어?
귀차니즘까지 온 거야.
어?
잠깐만 한 오 분 동안만 통화만 잠깐만 나갔다 와봐. 얘기 잠깐만 할게.
야, 이제 너 보내려고 하네.
아!
아니 아니.
이거 봐봐, 김뚜띠 나랑 둘이 있고 싶어가지고 너 보내잖아.
김뚜띠는 정강지에게 악형이 손댄 남자들은 대 다가네.
오 분이란 시간이라도 같이 있고 싶은가 봐.
어머!
어쩜 이래, 사람이.
어머, 어머, 어쩜 이래? 그래?
그러니까 뚜띠야, 미안한데 나 친구의 남자는 안 건드려. 미안해.
그래놓고서는 지금 강지한테는 롤하자고! 롤하자고 그렇게 얘기했다며. 나랑 같은 라인 가기 그렇게 죽어도 싫어하는 김뚜띠 씨가 롤, 야, 라인 어떻게 갔어?
우리 원딜 서포 같지?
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제가 이 모든 책임지고.
방송을 접나요?
아니요, 방송은 해야죠.
<laughs> 아, 책임지시, 아, 제, 아, 네.
방송은 열심히 해야죠.
유튜브를 접나요?
아, 네.
<laughs>
그것도 열심히 해야죠. 아니, 그냥 책임만 진다고요?
어, 그럼 뭐, 강지랑 결혼하겠다는 말씀이신가요? 지금 내 앞에서 어떻게 그렇게
아니!
내 앞에서 어떻게 그렇게
아!
뚜띠야, 곤란해, 결혼은.
이러다가 뚜띠형 늦겠다.
어떻게 내 앞에서, 어? 강지 책임지겠다는 얘기를 해.
아, 나 혈압 오른다.
<laughs> 나랑, 나랑, 나랑 게임 왜 안 했던 거야?
어?
어, 미안.
헉!
야, 이거 봐.
나 지금 차인 거지? 나 지금
어, 이거 차인 거야.
아니, 차인 게 아니라, 아니, 예은아, 잠깐만, 진짜 한 일 분만 나갔다 와봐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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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나보고 나가라 그러네?
아니, 그것 때문이야. 아니, 아니.
야, 야나.
어.
어떡해. 네 남친이 나한테 빠졌어.
야, 가, 강지야, 나 얘한테 다 줬는데 나 왜, 어떻게 이렇게 차요? 모든 걸, 나 모든 걸 줬는데 내 롤 닉네임도, 어?
그니까, 어떡해.
앙, 아, 진짜.
그거는 누나가,
진짜 커플로 맞췄는데.
닥쳐!
아니, 아니, 그, 아니, 그건, 아니, 근데 강제로
말아 듣고 싶지 않아. <laughs> 듣고 싶지 않아! 그렇게.
아, 근데 뚜띠 남자네.
당신의 본심을 밝히자.
그렇게 박력 있게 말할 줄도 알고.
그래.
하지만 관심 없어. 미안. 나랑 일 분이라도 같이 있을 생각 하지 마.
야, 잘 팼지? 나 잘, 나도 잘 때렸지?
와, 진짜 야.
응.
이 정도면 진짜 한 오 주, 오 주는 입원해야 될 듯.
아, 그럼 우리 이게 바로 팀플레이 아니겠어?
아, 그치. 이게 팀플레이지.
아, 이게 팀플레이지. 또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있으면 데리고 오라고. 아주 그냥.
뚜띠형 방송 끄고.
어, 데리고 올게.
또 강,
마음에 안 드는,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을 데리고 오라고?
강지 또 보고 싶어가지고 또 또 온 거야?
야, 곤란해.
야, 진짜. 진짜.
제가 곧 나가봐야 돼가지고요.
아, 그건 중요한 게 아니, 뭐야, 설마 너 강지 보기로, 보러 가니?
네.
가장 잘못한 사람은 일,
아, 나 안 된다 그랬는데 우리 또 우리 집 올라.
와, 진짜!
악녀 이.
맞아. 그래서 내가 창문으로 빵 던져주고 이거 먹고 그냥 가라 그랬어.
<laughs> 야, 너무 구질구질한데.
맞아. 그때 서, 새록새록 떠오르네. 음.
<laughs> 빵 맛있었나 보네.
아, 야무지게 우유, 우유랑 해서 먹었어.
빵 맛있, 어. 빵 맛있었나 보네.
음.
이야.
맞아. 내가 좋아하는 빵 사왔더라. 맛있더라.
야, 너 빵, 빵 구걸하고 있니?
그새 빵.
야, 뚜띠야. 나 너한, 난 너한테 맘 줄 맘 없으니까 연이한테 가.
말 시키지 마.
아니, 요즘에 뚜띠가 나한테 맞춰주려고 하는지 실버 같더라고.
세상에. 어머, 진짜?
진짜 어이없어.
나 뭐 플레라고 지금 실버 내려간 거야? 나랑은 듀오 안 하려고?
아니, 롤 접었어.
와. 아, <laughs> 거짓말하지 마. 너 뚜띠공주, 아, 나랑 닉네임도 뚜띠공주로 맞춰가지고. 그래가지고 롤 지어 접었구나?
아, 맞네.
나랑 닉네임 맞춰가지고? 미안하다. 내가 니, 바꿀게. 뚜띠야.
그래? 바꿔!
바꿔봐.
와! 어떻게, 와,
야, 기다렸다, 기다렸다. 이거
바꿔!
기다렸네, 진짜.
기다렸던 거야.
어떻게 저렇게 말했어.
그니까.
어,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다.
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족같을 수가 있어.
<laughs>
아니야. 그럴 리가 있나.
저, 저번에 우리 방송 안 할 때는 닉네임 바꾸기 싫다 그랬잖아. 뚜띠, 뚜띠 공주, 너 공주라서 너무 기분 좋다며.
맞아.
너 요술봉도 샀다 그랬잖아, 나한테. 너 나한테 요술봉도 샀다 그랬잖아!
어, 맞아. 맞아.
아, 그 미미, 미미 요술공주?
어, 그 맞아, 맞아.
그거 반지 나한테 줬어.
어!
아! 들켰다.
어!
지금 와도 안 만나주는데.
아, 아.
이 새끼가 빵 먹으러 우리 집 오나?
아니지, 너 보러 가는 거지. 빵을 빌미로 널 보러 가는 거지.
이제 나 안 괴롭히겠다, 뚜띠가.
<laughs> 다음에 또 괴롭히면 나 불러. 알았지?
당연하지, 당연하지.
아, 바로 불러, 바로 불러. 김뚜띠 인기 진짜 많다.
그런가 봐.
이번 어떤 여잘까?
그러게.
<laughs> 이번 어떤, 뭐, 뭘 얻으려는 걸까? 나한텐 요술봉, 너한텐 빵. 그, 그 여자한테 도대체 뭘 얻으러 가는 걸까?
우유.
<laughs>
이제 순서대로 오는 거야. <laughs> 순서대로.
요술봉 가지고 <laughs> 어, 빵 얻으러 간 다음에 <laughs> 우유 가지러 가는 거구나.
어. <laughs> 그치. 우유 받으러 와. 어, 우유 받으러 가는 거야.
아.
요술봉 앞에서 자꾸 끼 부리고 다니잖아.
<laughs>